아름다운 밤이에요. 이게 의미가 있어? 이게 의미가 있어? 자, 시작.
행.
정.
리. 더. 행정리더.
안녕하십니까? 행정리더입니다.
네, 이제 행정리더가 일 년 동안 청대학부를 위해서 이제 노력한 걸 너무나도 잘 알고 그런 행정리더들을 위해서 또 이제 미디어팀이 또 새로운 컨텐츠를 준비를 했는데요. 바로 게임으로 들어갈게요. 처음 게임은 성경 퀴즈 게임을 진행을 할 거예요. 근데 자, 지금 보시면 선화를 기준으로 해서 저희가 처음에 이제 삼 대 삼 게임을 짜긴 했지만 선화부터 해서 정현이, 충만이 형 이렇게 한 팀 되고요.
오.
믿음이 형, 수은이 이렇게 한 팀 될게요. 각 팀별로 이제 이 구절은 나에게 힘이 되는 구절이다 라는 걸 좀 찾아서 네, 얘기를 해주는 걸로 할게요.
어, 언니는 무슨 오, 오늘 새벽기도 이거였는데.
상의를 해주세요. 그렇죠?
저희는 빌립보서 사 장 십삼 절로 했습니다.
빌립보서 사 장 십삼 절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자, 좋아요. 그러면 팀 구호는 내가 모든 것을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할 수 있느니라.
이게 팀 구호가 되고.
Oh my God.
자, 여기 바꾸지 마요. 지금 다 뭐야 뭐야.
신명기 육 장 오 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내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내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자, 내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대
괜찮아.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네, 안녕하세요. 지금부터 성경 퀴즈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부끄러워하지 말고 빨리 빨리 나와.
오늘의 엠씨를 맡은 박 목사의 딸입니다.
박 목사!
목사의 딸.
네, 먼저 우리가
긴장을 풀기 위해서 쉬운 문제부터 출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지목했을 때 정답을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네.
그럼 목사님 첫 번째 문제 갑시다.
자, 하나님께서 물로 세상을 심판하실 때 방주를 만든 사람은?
내 하나님 여호와를 노아!
노아. 딩동댕! 아, 너무 어렵.
빨리 하고 나와, 빨리 하고 나와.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네, 첫 출발이 아주 좋습니다. 네, 그렇다면 어, 조금 더 난이도를 더해서 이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문제 연속 맞추는 거야.
네. 자, 복음서에는 죽었다가 다시 살아난 사람이 세 명 있습니다.
어머.
그중 한 명의 이름은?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어, 내가 모든.
네. 이거 되게 컸어. 네, 박정현.
나사로.
딩동댕!
저 나가면 되는 거예요?
어, 이제 앞으로 옆으로 나와.
못 맞추겠.
소리가 짝 컸어. 자, 우리 청대학부에서는 시월부터 빌립보서를 공부하고 있는데요. 자, 빌립보서의 별명은 무엇인가요?
그랬구나.
아.
웬열. 설교 때 얘기했는데요. 자.
아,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할 수 있느니라.
네, 선아. 네.
아, 그, 아.
둘,
기쁨의 편지인가? 기쁨의
딩동댕!
와! 와! 이걸 어떻게 알아? 나 감옥 편지인가 이랬는데.
아, 진짜. 화이팅! 화이팅! 세 바퀴 되다. 화이팅!
딩동댕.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야, 진짜 때문에 못하실 것 같아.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네, 그러면 바로 다음 문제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네.
아, 이번에는 조금 어, 쉬운 문제로.
네, 쉬운 문제로 긴장하지 마시고.
네.
자, 인류 최초의 살인자는 아담과 하와의 아들인 가인인데요. 그가 죽인 사람은 누구인가요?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누가 빨랐나요?
했어요.
누가 빨랐어?
죽인 사람?
안 돼요?
어떻게 누가 빨랐어?
아, 그러면
다시 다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나 가위바위보로 합시다.
아, 안 내면 진 거 가위가위보. 가위가위보.
나이스!
아벨.
오래 걸려 이게. 이거 뭐, 모르는 것 같은데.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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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쉬운 거였는데 이걸.
너무 쉽다고 해놓고. 자, 넌센스입니다. 교회에 절대 없는 벌레는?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충만 씨.
무당벌레!
역시 아재.
아,
네.
그 다음 이기면 되지. 그 다음 이기면 되지.
네. 화이팅!
더 세게 하라고, 더 세게.
화이팅!
아, 좋아, 좋아.
네, 그러면 첫 번째 문제 나가겠습니다.
자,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소식을 듣고도 믿지 못한 제자가 있습니다. 이 제자는 자기가 직접 예수님의 못자국을 만져봐야
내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베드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아예 들어요, 듣고요. 아니,
저희가
한 명씩 말해 그냥.
지목을 한번 말씀해 주세요.
못자국을 만져봐야만 믿겠다고 했는데요. 그 이름은 누구인가요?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네, 정현 정답!
도마. 아, 정현이 많이 하네.
그냥 아무나 말했는데.
아, 정현이 많이 하네.
환장하네.
베드로.
가운데 수치다, 가운데.
야, 작가님 이거 보시지 못하게요.
어떻게든 막아.
누가 성경 퀴즈 했냐고.
네, 그러면 다음 문제로 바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집트의 파라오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해방하라는 하나님의 명령을 거듭 무시하다가 열 가지 재앙을 당하, 당합니다.
내가 모든 것을.
자, 그중 첫 번째 재앙은 무엇인가요?
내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네, 미람
물이 붉어짐?
정답!
오. 이 정도는 뭐. 이 정도는 뭐.
많이 했다, 많이 했다.
나일 강물이 피로 변합니다.
아, 좋아요.
네.
맞, 맞는 걸로.
네.
이 대 이.
자, 이 대 이.
자, 그 다음 문제는
자, 아까 나왔던 문제처럼 방주를 만든 사람은 노아죠. 그렇다면 노아가 하나님께 받은 언약은 무엇인가요?
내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무지개.
음.
오, 정답!
오. 다 아는 거 아니야?
무지개.
뭐, 이 정도 가지고. 베드로? 베드로? 베드로?
나가 이제.
큰일 났어.
이번 추수감사 특별 새벽 기도의 주제는 무엇인가요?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아, 네. 그러면 선아.
주제? 하나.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정답!
또 일 대일이야.
화이팅! 아자아자!
진짜로 열받아.
저희가 넌센스로.
아, 넌센스 너무 잘하던데.
은근 강하셔.
순양, 어, 긴장하지 마시고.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자, 아주 재밌는 문제입니다.
너무 빨리 끝나.
예수님께서 쇼핑을 하시다가 마음에 쏙 드는 옷을 보고 하신 말씀은?
우와.
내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네, 순!
예루살렘.
나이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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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왜, 왜, 왜?
예루살렘.
아, 예루살렘. 아. 신기하다.
어, 잘하는데요? 네, 얼굴이 좀 폈어요, 지금.
혈색 돌았어.
다행이에요.
아, 일 대 일이에요.
일 대 일 대 일 이겼어. 이미 이겼어.
이제 마지막 라운드 가겠습니다. 어, 첫 번째 문제 가시죠.
자, 신약 성경은 총 스물일곱 권입니다. 구약 성경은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네.
하나,
기회는
이거 알지? 어, 맞지?
구약 성경은 총 삼십구 권이죠.
아, 이게 문제 아니잖아.
성경의 육십육 번째 책은 무엇인가요?
아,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아, 네.
아,
요한계시록.
정답. 네.
딩동댕.
나이스, 나이스.
아, 죄송합니다.
안돼, 찍을 수 없어.
아니 아니야. 어, 이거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이러면?
찍을 수 없어.
아, 진짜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각성해야 될 것 같은데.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자, 잘 생각하고 대답하셔야 됩니다. 여리고의 세리장은 삭개오입니다. 그가 예수님을 보려고 올라간
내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뽕나무.
잘 생각하라고 그랬지.
잘 아니야?
이건 노래에 나오는 거고요.
어? 아, 아니야?
네, 자,
너 뭔지
이거 아니야?
올라간 어떤 나무인가?
단풍나무.
뭐래 뭐래?
나무 아니야?
네, 이제 여기는 말씀하실 수 없고요.
자작나무.
뭐지? 뭐지?
오, 사, 삼, 이, 일.
약간
다시 한번 문제 읽어드릴게요.
여리고의 세리장은 삭개오입니다. 그가 예수님을 보려고 올라간 나무는 어떤 나무인가요?
시간 많이 줘도 못 맞출 것 같은데. 찍기야, 찍기. 뭘로 찍을지만 생각해.
뭘로 찍지? 모르겠.
자, 성경에 굉장히 많이
아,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네,
무화 무화과 나무?
뽕나무, 뽕나무.
뭐지? 무화과 나무. 진짜? 아닌 것 같은데. 뭐 뭐지?
막, 막 해줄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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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아니지 아니지. 그거 아닌데? 무화과나무 아니잖아요.
자, 비슷했습니다.
무화과 나무 아니야?
거의 다 맞았어요.
무화과 아니면 뭐지? 무화과 아니면 뭐?
무화과 나무인데 앞에 더 뭐가 더 붙어요.
뭐 붉은 무화과 뭐 이런 거.
천동무화과.
그냥
무화과.
힌트 드릴게요.
네.
연상해야 되는 힌트인데 베드로의 별명이 뭐죠? 예수님께서?
베드로?
다혈질.
이거밖에 모르는데. 화.
베드로에게 반석이라고 하셨죠?
네. 돌무화.
내, 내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아, 가위바위보로 할게요.
아, 아 가위바위보 못하는데 안 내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해야 돼.
돌 무화과.
네.
아! 아!
우리 이거 루틴이야. 왜 꼭 정해?
내가 먼저 맞출게.
노아의 홍수는 며칠 동안 내린 비였을까요?
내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네, 정답.
사십 일? 오!
아, 여기 하나 한 명 남았어.
아, 아 맞췄었어?
한 명 남았어.
어, 우리 하나 남았어.
네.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저희 다음 문제는 빈칸 채우기 문제입니다. 네, 목사님. 말씀 주세요.
자, 사도행전 이 장 십칠 절 말씀인데요. 빈칸이 세 개예요. 말세에 내가 내 영을 모든 육체에 부어주리니 너희 자녀들은 땡땡 할 것이요, 너희 젊은이들은 땡땡을 보고 너희 늙은이들은 땡을 꾸리라.
어? 아, 이거 노래.
이거 그거
아, 빠지신 분들은 말씀 주시고요.
너희 자녀들은 땡땡 할 것이요, 너희 젊은이들은 땡땡을 보고 너희 늙은이들은 땡을 꾸리라.
아, 안 됩니다, 안 됩니다.
첫 번째를 모르겠어.
이걸 모른다고?
아! 아니,
너희 자녀들은 땡땡 할 것이요.
자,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다 한 번씩 경험해보고 싶어하는
아, 내가 남아있어.
마지막
세 가지죠.
어.
음.
마지막 뭐야?
어, 확인하시면 안 돼요.
아, 그래요?
네.
아, 아니 문제 한 번만 더 읽어주세요.
자, 말세에 내가 내 영을 모든 육체에게 부어주리니. 자, 성령을 받으면 너희 자녀들은 땡땡 할 것이요, 너희 젊은이들은 땡땡을 보고 너희 늙은이들은 땡을 꾸리라.
뭐, 마지막 모르겠어.
뒤에 서술하는 말을,
말을 잘 생각해봐요. 그러면 바로 나와요.
뭐 머리 꾸려?
땡을 꾸리라.
꾸리라.
아, 노래 불러봐봐, 그 노래를.
꾸리라.
뭘, 어, 뭘 꾸려?
아, 옛날 노래긴 하지.
꾸리라.
아, 꾸리라.
아, 뭐뭐 하리라. 꾸리라.
할 수 있어요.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네.
아. 아,
형이 여기서 세 번째 틀리면 돼.
어, 나도 헷갈렸어. 뭔 소리야?
첫 번째 예언.
네.
두 번째 환상. 세 번째 꿈.
아이고.
아니 아니요?
정답입니다.
네. 괜찮아, 다음 거 맞추면 다음 거.
예언할 것이요.
아, 나 자신 없어.
마지막 문제 가겠습니다.
자, 이번 문제는 약간 넌센스 비슷해요. 근데 넌센스 아니고
아, 나 안 돼.
괜찮아.
잘 생각해보면 맞출 수 있습니다. 산을 옮길 수 있는 믿음의 크기는?
아, 모기 모기.
산을 옮길 수 있는 믿음의 크기는?
자, 공고.
너희가 얼마만한 믿음만 있으면 이 산에게 명하여
힌트 드릴까요?
뭔지?
오.
와사비?
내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어.
그렇지!
겨자?
어, 어?
어, 하나, 둘, 셋, 땡!
겨자?
네. 자, 다음.
야, 이거 와, 나 이거 아는데. 나, 와.
언니, 언니! 하나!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네.
너 뭐, 겨자씨?
하나. 정답!
아, 너무 아쉬웠다. 너무 아쉬웠다.
아, 대박.
와사비 드신 거잖아요.
아, 와사비 거야.
아니, 너무 이게 너무 좋아.
아,
거겼으니 아, 너무 아쉬웠다.
네. 자, 이상으로 네, 성경 퀴즈를 마치겠습니다.
괜찮아. 우리 다음 거 다시 좀 봐줬다.
하나, 둘, 셋, 화이팅! 하나, 둘, 셋, 화이팅! 하나, 둘, 셋, 화이팅!